학생 여러분, 곧 겨울방학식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학생들은 모두 자리에 앉아 방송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천이십오 학년도 겨울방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과 선생님들께서는 모두 일어서서 정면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반주에 맞춰 모두 함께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지금부터 상장이 있겠습니다. 먼저 이 학기 교과 우수상입니다. 일 학년 열두 과목 백사십이 명, 이 학년 열아홉 과목 서른세 명, 삼 학년 열여섯 개 과목 스물일곱 명입니다. 일 학년 열두 과목 중 다섯 개 과목에서 최고 점수를 받은 일 학년 대표 일 학년 칠 반 김준수, 이 학년 열아홉 과목 중 네 개 과목에서 최고 점수를 받은 이 학년 대표 이 학년 육 반 구연우, 삼 학년 열여섯 과목 중 세 개 과목에서 최고 점수를 받은 삼 학년 대표 삼 학년 일 반 김문성. 차렷, 교장 선생님께 경례. 상장 제이천이십오 다시 사백육십오 호 학번 일칠공사 성명 김준수, 교과우수상 공통수학 이, 한국사 이, 통합사회 이, 통합과학 이, 과학탐구실험 이. 위 학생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 상기 과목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금정고등학교장 김명수. 상장 제이천이십오 다시 삼백사십이 호 학번 이육공일 성명 구연우, 교과우수상 미적분, 한국사, 생명과학 일, 미술. 위 학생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 상기 과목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금정고등학교장 김명수.
상장 제이천이십오 다시 이백구십이 호 학번 삼일공사 성명 김문성, 교과우수상 수학과제 탐구, 진로영어, 생명과학실험. 위 학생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 상기 과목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금정고등학교장 김명수. 네, 학생들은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네, 정면을 향해 다시 한번 서주십시오. 정면을 향해 인사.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다독자상 수상을 하겠습니다. 수상자에게는 상장과 더불어 만원 상당의 문화상품권이 부상으로 지급됩니다. 일 학년 일 반 강동영, 문재민, 이 반 송세민, 사 반 서현수, 육 반 최지원, 이 학년 일 반 이민건, 이 반 김현서, 신승호, 칠 반 이정환, 고대영, 이상 열 명 대표 일 학년 사 반 서현수 학생. 네, 상장 제이천이십오 다시 이백삼십오 호 다독자상 일 학년 사 반 서현수. 위의 학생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 다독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금정고등학교장 김명수. <laughs> 네, 교실에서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차렷 학생 차렷. 예, 정면을 향해 인사. 자, 다음은 교장 선생님께서 겨울방학을 맞이하여 학생 여러분에게 당부하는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일, 이, 삼 학년 여러분, 그 일 년 동안 고생이 많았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하룻밤 자면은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부탁할 몇 가지를 적어왔는데 한번 그 읽어볼 테니까 그 이 내용을 꼭 한번 음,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금정인 여러분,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겨울방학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방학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부탁하고자 합니다. 첫째, 목표 설정하기와 좋은 습관 가지기입니다.
방학은 자신을 돌아보고 새로운 목표를 세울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학습 계획을 세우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면 방학 중에도 꾸준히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작은 목표부터 하나씩 이루어 나가면 큰 성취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목표를 이루게 해주는 것은 특별한 재능이 아닙니다. 매일의 습관입니다. 생활 습관, 공부하는 습관, 미디어 사용 습관 등 매일 지키는 작은 습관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놀라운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끝까지 성장하는 사람은 재능 있는 사람이 아니라 좋은 습관을 가진 사람입니다. 둘째, 건강 챙기기입니다. 지금도 독감, 일부는 코로나 등 우리를 힘들게 했던 전염병 감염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을 통해 늘 건강 유지가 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건강이 뒷받침될 때 여러분들이 하려는 모든 일에 대한 자신감과 함께 더 많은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번 겨울방학이 단지 쉬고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분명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위한 좋은 습관을 만들며 그 과정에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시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의미 있는 겨울방학을 보내며 새해에는 더 큰 도전과 성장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방학 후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예. 자, 다음은 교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학생들은 앉은 자리에서 교가를 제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겨울방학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방학 보내시길 바랍니다.